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어, 클래시 로얄이 업데이트를 하려고 갔었는데요. 네. 근데 갑자기 어, 이런 앱을 제가 찾아가지고 한번 상자를 까볼 건데요. 한번 안 좋은 상자부터 하나하나씩 올라가면서 까보도록 할게요. 네. 코인 구십, 뭐지? 이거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코인 구십삼, 로얄 자이언트, 고블린, 인페르노 타워. 네. 어, 육십팔 코인, 예, 로얄 자이언트, 얼음 골렘, 와, 두 개. 어, 이제 골드 상자 가보죠. 이백구십, 이백십구 원. 아이스, 뭐죠? 아이스 어쩌고저쩌고 십육 카드, 감전 이십일, 자이언트 네 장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크라운 상자 육백칠 원, 아처 칠십삼 장, 플라잉 머신 육 장, 여섯 장, 인페르노 타워 두 장, 번, 번개 마법 한 장 나왔죠. 네. 네. 바로 자상, 자상 팔백육십 코인, 가드 하나, 어, 예, 해골병사, 해골병사 이백이십구 장, 발키리 오십칠 장, 이렇게 나왔고요. 아, 모르. 나 영상. 나 영상 찍는다고. 아까 이건 한번 깠었으니까 일단 이건 넘기고, 이제 한번 마법상자 까보죠. 천이백 코인, 어, 이거 기억 안 나고, 어, 무덤, 어, 바바리안 오도마, 어, 치유 마법, 어, 자이언트 해골, 고블린 통, 복제 마법 나왔죠. 네. 이제 전설 나올 것 같은데요. 어, 마법사, 창고블린, 어, 얼음 마법사, 얼음 마법사, 얼음 마법사, 코인 육, 육천육백 코인, 어, 토네이도 열두 장, 마법사 육십구 장, 창고블린 이백칠십삼 장, 골렘 십이 장, 미니언 이백구십이 장, 발키리 칠십구 장, 얼음 마법사 한 장. 네. 좋구요, 좋구요. 영상 가보자 한번. 대형 석궁, 볼러, 잠시만요. 볼러, 볼, 볼러, 볼룸, 이렇게 볼러, 볼룸 뭐 나왔고, 잠깐만요.
어, 뭐야, 무릎은 나갔어. 왜 이래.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제 전설상자 까보도록 하죠. 전설상자. Let's go. 과연, 아, 인페르노 드래곤. 전설상자 한 번 더. 아, 도둑 좋구요. 무덤 좋구요. 일렉트로 마법사 좋구요. 다 좋구요. 전설 Princess 좋구요. 통나무 좋구요. 광부 좋구요. 무덤 좋구요. 아까 무덤 한 번 나왔는데 무덤 또 나오나? 나무꾼 나와주세요. 라바 좋구요. 라바 도둑 또 나왔구요. 괜찮아, 괜찮아. 광부 또 나왔고. 아, 뭐야, 나무꾼 안 나오나? 오케이, 무덤 또 나왔고. 나무꾼아 제발 나와줘. 아, 뭐, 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죄송합니다. 제발. 오케이, 나무꾼 나왔다. 나무꾼 나왔다. 오케이. 이제 일 등 보상 가보죠. 이만 이천 코인, 가드 세 장, 바바리안 사백구십칠 장, 호그라이더 이십육 장, 발키리 이십사 장, 메가미니언 이십일 장, 마법사 이십구 장, 프린스 여덟 장, 어, 아이스피릿 사백팔십이 장, 자이언트 이십 장. 많이 나왔네요. 네. 이거 뭔 상자였지? 나 영상! 이게 무슨 상자였죠? 아, 클랜 상자. 천육백이십 코인, 삼총사, 어, 가드, 고블린갱, 어, 폭탄병, 인페르노 타워, 해골병사. 이거 이름 기억 안 나고. 자, 대망의 드래프트 상자 바로 까보도록 하죠. 구천육백사 원. 가드 해골군대. 여러분이, 아, 해골군대 못 봤으니까 해골군대 하죠. 이건 반사경 못 봤으니까 반사경 하고, 바바리안 먹고, 어, 페카 못 봤으니까 페카도 하고, 고블린 오두막 못 봤으니까 고블린 오두막 하고, 로켓 못 봤으니까 로켓 하고. 아, 어, 나무꾼을 이랩으로 하죠, 네. 아, 이거 애매한데? 음. 프린스 하도록, 프린세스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카드는 뭐 거의 다 있는 것 같고요. 이건 뭐냐. 아직 없는 카드가 많은데.
어, 암흑마녀랑 스파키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죠. 네. 암흑마녀랑 스파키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뭐지? 메가나이트? 메, 오이씨, 운 뭐냐? 연달아 연속 메가나이트 지져버렸네. 과연, 아, 프린세스 말고, 프린세스 말고. 인페르노 말고! 오케이, 스파키 잠금 해제 됐구요. 암흑마녀만 나와주면은 되는데요. 암흑마녀 나와주세요. 아씨. 암흑마녀! 암흑마녀. 아나. 암, 아, 암흑마녀? 오케이! 암흑마녀까지 다 뽑았고. 여기 가서 덱 한번 채워보도록 하죠. 덱, 어, 이거랑 여기에 메가나이트를 짠 하고 넣어주고. 메가나이트 없나? 메가나이트 있었는데 아까 분명히 어, 메가나이트! 메가 메가나이트 없죠? 뭐 하는 거지 도대체 이거? 어... 난 미니언 패거리 하나 넣고, 전설 암흑마녀 하나 넣고, 프린세스 하나 넣고, 이쪽에 광부 하나 넣고, 이쪽에는 나무꾼 하나 넣고, 스파키 넣고, 프린세스 넣고, 어, 일렉트론 넣고, 프린세스 말고 인페르노 넣고 배틀 해보죠. 오케이.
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안 해보도록 하죠. 경기는 뭐 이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은 한번 상자 크기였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어요.
메가 나이트 아까 제가 뽑았었는데 없었고, 카드는 어, 뭐 이렇게 있고요. 메가나이트 있죠? 네. 메가나이트 있습니다. 뭐 레벨업 해주죠. 네. 아, 이렇게 레벨업도 해주고, 네. 오늘은 한번 상자 까기 클로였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이 여기서 마치죠. 그럼 끝! 안녕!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꾹꾹 눌러 눌러 눌러주세요.
안 누르면 안 돼?
안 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한번 해.
아직 안 끝났기 때문에 네, 한번 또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도를 놓고 그 한번 브이에스 배틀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전투 개시해봅시다. 짠, 박쥐 놓고 박쥐를 육백으로 넣고 전투를 해보도록 하죠. 짠 넣고 짠 넣도록 하겠습니다. Princess 나와줘. 어? 갑자기 튕겼네요. 네. 전투는 대충 이렇게 하는 것 같네요. 네, 네, 네. 그렇고요. 네. 그닥 재미있는 카드가 없네. 음,
나도 한번 다시 가야 봐야 되겠지.
음,
저게 아니야, 그거? 저걸 어떻게?
이거 바로 전투해보죠. 네, 오케이. 어, 뭐야. 다시 다 뽑아야 돼? 오늘 영상이 여기서 마치도록 그럼 안녕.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꾹꾹.